이천팔 년 구월 모의고사 되겠습니다. 자, 보기 일 번을 보니까요. 일 번에 커팅 나왔죠. 쌤은 이것만 보이지 않더라. 우리 친구들도 또 앞에 있는 부분을 보시면 요거 좀 checking해 주셨어야 돼요. Be busy ing. Be busy V I N G가 하나의 표현입니다. 이거 무슨 표현이게? 얘는요. 일 번 be busy 바쁘다지? V I N G 나오면 얘들아 V I N G 하느냐 바쁘다 이런 뜻이에요. 알았죠? 그래서 우리가 요거는 맞는 말이다 하고 넘어가시면 돼요. 어, 우리가 바쁜데 얘들아 우리 고객들의 머리 잘라주느냐고 바쁘대요. 자, 이 번 볼게요. 이 번을 보니까 어, 여러분 이 번에 포함되어져 있는 문장에 큰 따옴표 있는 부분부터 볼게. 자, 나는 나의 차에 문제가 생겼지만 자, it이 여기서 가주어고요. to부정사가 진주어입니다. 찾는 게 어려워요. 됐니? 자, 근데 얘들아 someone 뒤에 reliable, 믿을 만한 사람이죠. 근데 믿을 만한 사람이 뭐 하는 거예요? To repair it. 그것을 수리할, 수리할, 믿을 만한 사람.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돼요. 수리할, 믿을 만한 사람을 찾는 것이 어렵다. 말 되죠? 그래서 얘들아 우리 이번에 to부정사 나오면 이거 to부정사잖아요. 그럼 얘가 명사인지 형용사인지 부사인지를 checking해 줘야 되는데 일단 여기에 명사가 나왔고 얘를 꾸며주는 부분이다 보니 우리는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앞에 있는 someone을 꾸며줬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알았죠? 그래서 이렇게 one이나 thing으로 끝나는 명사는 형용사가 먼저 앞에 나오고 그 뒤에 to부정사가 나오는 거라 여기랑 여기 순서를 바꾸시면 안 돼요. 그거 조심하시면 돼요. 그럼 우리 이번에 삼 번을 보도록 하는데요. 삼 번은 무슨 문제냐? 어, 일 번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우리가 또 표현이다, 표현이다 보니까 여기 요걸 보시면 돼요. different from 하고 is. 됐니? 자, is different from은요. 뭐뭐와 다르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 얘 맞네 하고 넘어가셔도 괜찮아요. 자, 여기서 보니까 차 정비, 정비원이 is much different from. 자, 다르지 않았다. 그죠? 많이 다르지 않다가 되는데 누구랑? 의사랑. 요렇게요. 그러니까 삼 번은 맞는 말로 넘어갈 수가 있겠죠? 뭐뭐와 다르다. 자, 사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은요. that 나왔네. 여러분, that 가지고 있는 기능 몇 가지지?
많지만 일단 우리 크게 네 가지로 정리해 볼게. 첫 번째는 저것. 그죠? 우리가 초등학교 때부터 배우는 저것. 지시 대명사. 저 소년, that boy. 지시 형용사. 그리고 우리가 접속사, 관계대명사. 사실 그거 말고도 뭐 부사도 있을 수 있는데 여기서는 일단 크게 네 가지로 구분을 한번 해봅시다. 그럼 여기서는 뭘로 쓰인 걸까요? 자, 여기 보니까 but, 그러나 there's 있단데 no가 있으니까 없다가 되는 거야. guarantee, 보장이 없어요. 자, 여러분 얘가 주어입니다. 근데 얘들아 여기 뒤에 보니까 그것이 고쳐진다는 보장이 없어요. 그러면 얘들아 that 뒤를 봐봐. that 뒤에 문장이 완전한 문장이 나왔다. 즉 that 빼고 뒤만 읽었을 때 문법적으로 오류도 없고 해석이 잘 되면 얘는 그때 접속사로 쓰인 거야. 자, 그것이 고쳐지다 해서 be 피피로 끝나면 수동태죠. 얘는 완전한 문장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는 접속사고, 그래서 이 개런티라는 건 요걸 얘기하는 거예요. 차가 고쳐진다라는 보장. 됐어? 그래서 보장의 동격의 의미로 접속사가 쓰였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오 번이 그럼 틀려야 됩니다. 맞아요? 음, 맞습니다. 자, 얘들아, 문장의 시작에 realized가 나오는데 쌤 보니까 여기에 컴마가 있는 거야. 그쵸? 얘들아, 문장 시작에 동사의 ing나 피피가 나오고 뒤에 컴마가 나온 다음에 다시 문장이 새로 시작이 된다면 얘는 우리를 뭐라 그래요? 분사 구문이라고 말을 합니다. 자, 대부분 얘는 현재 분사니까 뒤에 목적어가 있고요. 얘는 예외적이지 않는 이상은 목적어가 오지 않죠, 잘. 사형식 동사 같을 때나 오형식 동사일 때 목적격 보어를 명사로 뜨지 않는 이상에는요. 그럼 얘들아, 여기서 보니까 realize는요, 그냥 깨닫다 라고 하는 그냥 타동사예요. 그러면 얘들아, 뭐를 깨닫다라고 해서 목적어가 필요한데 여기 보니까 지금 that절을 깨닫다라고 해서 얘가 목적절로 들어간 겁니다. 즉 얘들아, 목적어가 있다면 뭘 써야 된다고요? ing를 쓰셔야 돼요. 즉 여기에 깨닫는 건 누구야? I. 앞에 있는 주어가 똑같으니까 생략을 시킨 거라서 깨달아서, 깨달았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뒤를 해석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답이 몇 번입니까? realized를 realizing으로 오 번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